참 신기하고 안심이 되는 속보입니다. 토양과 물속에 유출된 화학물질들은 신기술로 중화할 수 있으며 캠은 캠으로 중화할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서울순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입니다. 시집이 신간 본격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고 어, 제 표제시를 읊어드리고 뒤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리는 수천 년간 기록될 세계 전쟁 속에 있다. 전 세계 시스템이 통째로 바뀌는 문명 대전환의 시기, 수천 년간 기록될 상상 초월의 충격시대, 수천 년간 살필 새문명 들머리 시집, 영국 출판사 틸티드 액시스가 뽑은 한국 대표 여성 시인 나인의 신현림의 새로 시작했어는 나를 알기 위한 시대 공부 필독서다. 그동안 알던 세계는 끝났다. 전 세계의 새 법과 정의, 심판이 펼쳐지고 있다. 한 문명이 지고 새 문명이 뜨는 길 위에서 세계 전체 큰 틀을 보며 선한 세계의 위대한 힘을 품고 일상의 경이로움과 인간의 사랑과 가족의 소중함을 다뤘다. 힘들수록 몸과 마음의 실용적 처방으로 신현림의 시들이 가슴에 심쿵 스밀 것이다. 새로 시작했어. 새로 시작하는 건 나 자신을 제대로 아는 거야. 알을 깨고 나가듯 온몸으로 느끼고 온몸으로 나 자신을 아는 거야. 그것은 사람이 뭔지 왜 사는지 깨닫는 거야. 내가 잘못한 지식, 슬픈 냄새, 골병들게 한 이념 따위로 싸울 필요도 없이 제대로 공부하는 거야. 역사를 제대로 알고 자유시민의 가치를 알고 자유를 이어가는 거야. 알 속에 고인 쾌쾌한 물은 버리고 씻고 바람에 말려 새로이 태어나는 거야. 내가 할 수 있을 만큼만이 아니라 내 모두를 던져 모두를 얻는 자유를 위해 십 년만 참고 공부하고 일하면 알은 두툼한 저금통이 될 거야. 십 년 공들이면 나만의 꿈, 나만의 길이 열릴 거야. 우리가 할 일은 끝까지 사는 것, 구름을 가르고 떠오르는 태양처럼. 제가 이 시집을 낸 것은 정말 우리는 어, 디에스, 딥스테이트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 딥스테이트의 공산전술이 이게 우리 한국에선 다 먹혔어요. 그람시 진지전, 문화예술, 시, 뭐 시민단체, 또 교육, 학술 모든 게 공산 세뇌 전술이 수십 년 동안 다 먹혔어요. 그래서 지금 학자나 아니면 지식층들 사람들이 모두 헷갈릴 겁니다. 정확하게 공산 전술을 알면 어, 분별력이 생기고 또 어, 지금 돌아가는 흐름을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 있어요.
거기에 이제 신앙심까지 있다면 없는 분들이 있으면 좋죠. 어, 없더라도 공산 전술을 정확히 알자. 뭐든 정확히 알면 우리가 거기에서 똑똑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자유롭게 살려고 경제를, 돈을 벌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십 년을 잡으면 요즘에는 또 그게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은 어, 크게 십 년이고 좀 더 스피디하고 현명하게 자기 자신을 이렇게 갈고 닦은 사람들은 좀 더 빨라질 수는 있죠. 그렇지만은 어, 맨 처음에는 십 년을 잡을 수 있지만 그 다음에 세월이 갈수록 좀 더 그 뭔가 이룰 수 있는 시간들은 더 줄여질 수 있어요. 더, 어, 가속도가 붙으면 더 어, 성취도는 더 빨라질 수 있죠. 그러기 위해서는 중간에 막힘없이 내가 흘러가야 되는데 인생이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많은 장애가 있어요. 그 장애를 일일이 내가 다 겪어내면서 연륜되니까 어, 굉장히 이렇게 통찰력이라든지 지혜로움 같은 거는 분명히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나 생기는 건 아니겠지만 노력을 해야 돼요. 핏물 나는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이제 이런 제 시집을 내고 또 제가 낸 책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많이 제 책 시집을 좀 사랑해 주시면 계속 책을 낼 수 있는 힘이 될 것 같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 주세요. 시집을 낸 거는 나라를 살리고 생명을 살리고 또 우리가 싸우지 않고 골병들게 만드는 이념 따위로 싸우지 않고 서로가 깊이 사랑할 수 있고 사랑하는 시간을 더 늘리기 위해서 저는 이 시집을 낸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얘기를 좀 듣고 볼거리 좀 놓아두겠습니다. 그리고 자축연이라고 할 수 있는 어, Congratulation 노래를 틀어놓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 할게요. 고맙습니다.
Congratulations and jubilations. I want the world to know I'm happy as can.
상 생각 없이 살아온 신현림 시인은 같은 국민끼리 다른 세상을 살아 충격받고 오래 아팠다. 오직 생의 본질만 보고 육 년간 탐구하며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서구 디에스를 알아야 함을 강조한다. 디에스가 만든 지식체계가 다 엉터리며 같은 민족끼리 헛싸움질했음에 경악할 거라 말한다. 음모론으로 보든 아니든 수천 년간 기록될 너무나 충격적이고 첨예한 시대 정보를 접하며 신 시인은 한국을 넘어 세계 전체 큰 틀을 보며 시집을 꾸렸다. 사의 글과 함께 신현림 글 잘 들으셨죠? 고맙습니다. 미션이 완료됐어요. 다음에 일어날 일은 전 세계에 충격을 줄 것입니다. 그동안 미국은 주식회사였었어요. 저는 Q는 링컨 대통령 때부터 있어요. 제 시집에 다 있어요. 한번 보세요. 어, 신현림 시집 많이 애용해 주셔야 합니다. 고맙습니다.